오는 날에 장난이다.
목적지가 있습니다.
가는 날.
이러다가 우리는 7시에 배 탈 것 같다.
아니, 와, 배 못 타면 어떡하냐? 그냥 영종도 투어나 할까?
배 못 타면 그냥 수영하러 갑시다. 어차피 지금 여기서 다 갯벌이잖아. 그냥 걸어가면 되지 않을까? 나 그거 궁금하는 거야. 배 탈 수 있을까? 다 갯벌인데? 물 없으면 어떻게 배 타?
못하면 그냥 차로 갈 수 있는 요 근처에 무의도 섬으로 바꿔야겠다, 노선을.
아, 나 갯벌 그거 챙기고 왔을걸. 갯벌 장비. <laughs>
다 어디서 온 거야, 이거 지금? 올 때 하나도 길이 안 막혀갖고 별로 없겠네 했는데
왜 안 막히는 줄 알아? 다들 아침에 일찍 오고 지금까지 아직 대기하고 있어.
지금 일단 10시 44분인데 11시 차는 내가 보기에 실패야.
실패지.
탈 수가 없어. 탈 수가 없어.
12시 차도 실패고.
어디 가세요? 저희 동승자분이 내리셔서 신분증 갖고 내리셔서 티켓팅 먼저 하시고 차는 그대로 나가시면 돼요.
네. 지금 11시 차를 탈 수 있어요?
저희 그거는 가보셔야 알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신분증 다 주시고요. 어디 가세요?
제일 가까운 곳 신도죠?
신도, 신도요.
아, 네. 네, 차량도 갖고 갈 거예요.
여기 연락처 하나랑 차량 번호 좀 적어주세요.
몇 시 출발하는 거예요?
어?
몇 시 출발하는 거예요?
어? 12시.
12시요?
요 전에 예비선 올 거니까 그걸로 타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바로 타, 우리?
아, 바로 타.
대박.
아니지. <laughs> 바로 탄다면 배가 없는데.
배 없어?
어, 없어.
배 없대?
12시 10분.
12시 10분?
어.
아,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도 못 가겠네.
내가 운전할게. 가. 오빠 내리면 나 운전할게. 차 멋있게 이렇게 만들 거야. 이렇게 엑셀 밟으면 바로 그 섬 아니야? 앞에 보이는 거? 여기 갯벌 있어, 오빠. 여기, 여기. 오, 여기 이쁘다.
갯벌 또 가고 싶지?
어. 갔어. 안녕. 부럽다.
그럼 여기서 지금 우리 1시간 기다려야 돼.
자기 잠깐 혼자 있을 수 있어?
어, 상관없어.
나 일하러 내릴게. 딱 사업계획서 하나 떠올렸거든?
사올게.
이거 여기 멈추는 차들 팔기.
아, 여기다가 이렇게 팔라고?
<laughs> 여기 하나는 2,000원 팔면 미친 듯이 많이 팔 거야. 지금 사람들이 여기 계속 기다리고 있어서 입이 심심할 거 아니야. 심심하지. 게다가 애들도 있어. 과자 5,000원, 5,000원.
저렇게
맛 두 가지 있고. 어, 너무 맛있다. 하나 더 사, 하나 더 사. 그리고 물 뒤에 물도 있잖아. 물 한 잔, 한 잔 그냥 1,000원 할게.
물 한 잔?
시원한 거. 엄청 시원해. 그거 얼음이야. 그게 아저씨 애들 3명이야. 아저씨, 과자, 과자. 과자, 맛있는 과자 있습니다. 하나는 3,000원입니다. 오빠, 배 왔어, 배 왔어.
배 어딨어?
앞에 있어.
안 보여, 여기서.
응, 안 보여? 잠깐만. 마술 해줄게. 여기 호흡 해보면 <laughs> 이렇게 하면 거기 앞에 배 나타날 거야. 해볼래?
으르르, 배가 나타나, 배 나타나, 배 나타나. 푸르르, 파워.
아, 왔구나.
보이는 거지? 아, 내리기 시작했어. 출발합시다. 가자. 오, 조심해. 여기 위험해, 오빠 위험해. <laughs> 불안해.
그러네. 옆에 바로 떨어지는 거네.
아!
아, 저기서 이렇게 뺑 돌아갖고 앞으로 내리게끔. 아,
그러면 지금 큰일 났어? 내려도 돼? 올라갈 거야?
올라와 보자. 저거 해보고 싶어?
아니?
<laughs> 무서워?
어머, 봐봐, 봐봐, 위에. 아, 출발했어, 출발, 출발.
여기, 여기, 여기.
출발했네. 이거 원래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뭐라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떡해. 아, 차들 어떡해.
저기로 가면 끝이야, 여보.
어디?
저 앞에.
그러니까. 아니, 오빠 니 말 진짜 안 들어.
뭐.
그냥 매소표 가격 아끼고 그냥 차로 이렇게 풀 엑셀만 밟으면 될 거 아니야.
어.
<gasps> 여기 존재 났어. 존재 났어. 존재야. 나 이게 <laughs> 카메라 제일 무서워. <laughs> 갑자기 푸르르.
가져갈까봐?
존재야, 존재. 진짜 존재.
근데 진짜 이거 하고 싶지 않아?
아예 하고 싶지 않아.
해볼까?
아예 싫어.
아, 그래?
그러니까 나 이런 거 말하는 거야. 이제 출발. 와, 위험하다. <laughs> 아!
뭐가 위험해? 아, 옆에? 옆에 이게 없어서 뭔가 위험해 보여?
아우 씨. 뭔가 위험해 보이는 게 아니라 위험하다. 와, 여기도 갯벌 있네.
후회돼? 장비 안 가져와서?
신도, 시도, 무도.
모도. 신시모도. 이게 세 개의 섬이 다 이어져 있는 데라.
이거 완전 드라마에서 봤다. 와!
왜?
핑크 핑크. 집들 왜 이렇게 예뻐?
어, 그러네. 페인트 칠을 이쁘게 해놨네.
와, 다 핑크야. 대박이다. 역시 섬이라서 다르네, 분위기.
완전 다르다. 일단은 우리는 모도부터 가는 거지, 모도.
응.
제일 끝에 있는 섬.
아, 분위기 좋다. 그냥 여기로 올까? 나는 출퇴근 3시간 해야 돼. 3시간 출근, 3시간 퇴근 시간.
아, 뻘 진짜 넓네, 여기.
무역 그 하얀색 집 텔레토비 집 같다. 텔레토비 오빠 모르지?
알지?
텔레토비스, 텔레토비스. 와, 여기 진짜 이쁘다. 아, 대박이다. 나 계속 정신없이 지금 짓는 거야. 이거 이쁘다. 이쪽도 이쁘고, 오, 저쪽도 이쁘고.
아진이 후회하겠는데? 갯벌 장비 안 가져온 거?
그러니까 여기 갯벌 진짜 많네.
요 다리 건너면은,
세 번째 섬.
모도야, 모도.
거기서 본 풍경이야. EBS 다큐멘터리 3일 이런 거 있거든?
정말.
내려가 볼까?
그거 너무 많아.
계단 있네.
두 개만. 아, 나 신발. 아, 나 크록스 차에서 두고 왔거든.
크록스로 갈아 신고 올래? 어떻게 할래?
나 크록스.
같이 가자.
어. 짠. 갑자기 스타일 바꾸게. 오늘 2차야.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와야 돼. 그 지방 가본 느낌이랑 달라.
그렇죠.
완전 다르다.
개, 개. 오, 꽃게.
이거 개야?
개.
너무 작은데?
아, 아니야. 조개 너무 많네. 와, 시원하다. <gasps> 와.
아, 그러니까 바다 쪽으로 오니까 시원하다.
사람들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버리는 게 좀,
아, 쓰레기
환경 오염하는 거야. 게다가 이거 옵션용인데? 물 안에 있어.
바다 속에 있었던 것 같아.
그거 같다.
예, 뭐 이따 갖다 버리고.
무겁다. 아, 근데 그거 있잖아. 모로코에서 바다 보러 간다 라고 하면 갈 때 진짜 바다야. 근데 한국에서 <laughs> 바다 보러 간다라고 하면 <laughs> 바다 왜 거기 있어? <laughs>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여기 바지락 있고 가마 있고.
준수상입니다. 모도 여기 모 빼고 모로코 해, 모로코.
이쪽으로 가면 어디로 갈 거야? 중국? 인천공항이래.
아, 인천공항이야 저기 그냥?
어, 이렇게 가면 인천공항.
아,
아줌마들 못 잡아? 궁금해. 이리 와. 생선 잡았어.
어?
물고기 잡았어.
어, 그러네.
멋져. 아저씨 멋져. <laughs> 아저씨 최고. 어, 시원해. 나가기 싫어. 여기 낚시 잡는 사람 없나? 아우, 잡았어. 근데 둘 엄청 특이하게 생겨. 둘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겨? 뭔가 이렇게 잘리는 것 같은데? 모로코에서 둘이 이렇게 예쁘게 생기지 않아.
바닷물 이렇게 부딪혀갖고 바바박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어우, 웬일이야, 용감하게 위험한 짓 안 하면서 올라가 보게?
야, 나 바닷가 근처에 살았다고.
아, 바위는 친숙해?
이런 거 아무것도 없었잖아. 어. 와, 이런 거 오랜만이다.
여기는 모로코 바다 느낌이야?
맞아. 근데 이거 더 이뻐.
어, 잘 다니네, 생각보다.
익숙하다니까? 재밌다.
아, 굴.
코리아? 진짜?
떨어져 있던 거지?
응. 아니, 아무것도 없어.
아, 아.
비 오는 거야.
라바트 바다에 굴 이렇게 붙어 있어?
아니,
홍합만?
어.
음.
이게 또 뭐 잡기 시작했네 또.
잔소리 좀 해. 가자고, 빨리 가자고 해.
아, 망둥어.
안 그러면 안 가.
이게 망둥어야. 아진아.
만두?
어, 망둥어. 생선.
만두 오는 거야?
커져.
생선이야?
어, 생선이야.
그래?
어.
생선 여기서 뭐 해? 너네 엄마한테 가.
새끼들이네, 새끼들.
부다.
아, 가져가. 돌은 가져가도 돼.
그래?
어, 돌은 가져가도 돼.
이거 이 둘 다 이렇게 차에서.
아이, 그건 못 갖고 가지.
<laughs>
Made in Korea 돌이야.
아, 그러네. 진짜 100%. 혹시 모르니까 이거 나중에 비싸질 수도 있어.
그게 왜 비싸지?
한류도 많아지고.
와, 근데 진짜 내가 이런 생각 해본 적 처음이거든?
뭐?
뭐 공원도 가보고, 뭐 산도 가보고, 해변도 많이 가봤는데, 그냥 여기서만 앉아서 몇 시간 있다가 가도 배 이용료랑 뭐 하여튼 다 안 아까워. 하나도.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워.
그치, 그치, 맞아.
그런 느낌은 처음 드는데? 제주도 갔을 때도 이런 느낌 없었는데? 아니, 아까 올 때는 저 바다 쪽 이렇게 해서 찍었잖아.
어,
근데 지금 이렇게 쪽 오니까 다른 동네 온 것 같아.
그치. 이런데 진짜 힐링 여행이야.
그러니까 이런 데는 우리가 모르는 동물이랑 곤충, 막 새 이런 거 엄청 많을 거야.
있을 거지. 그치. 오늘은 내 패션 가방.
와, 드디어 바뀌었다. <laughs> 맨날 계곡 가고 저기 갯벌 가고 최근에 그러니까 몇 시간으로 이것도
그치. 이거 바다 패션이야, 이거. 두 차리?
돗자리.
두 차리?
응.
어? 어?
돗자리.
두 차리.
아, 그 정도는 알아야지 이제.
까먹어. 세 차리 어때?
돗자리?
응, 어딨지?
예뻐. 어.
알겠지? 근데 사람들 왜 이렇게 주차 제대로 못해? 궁금한데?
이게 어떤 사람이 주차를 처음에 잘 못해서 이렇게 된 거야.
주차하고?
여기 주차장이 많지 않아. 그래서 만약에 여기 수기해변으로 오시는 분들은 애매하긴 하다.
어, 그러네.
주차장이 꽉 차버리네.
오지 마세요.
<laughs> 왜 오지 마.
<laughs> 걸어오세요. 자전거, 자전거. 환경보호도 하고.
여기가 풀하우스 촬영지래.
나 옛날에 풀하우스 엄청 재밌게 봤거든? 그때 내가 봤던 첫 한국 드라마인가?
첫 한국 드라마야?
응, 응.
풀하우스가? 어.
아, 옷 가지고 왔을걸.
무슨 옷?
그 노래, 뭔 노래 하는 거. 여기서도 이거 있네.
편의시설?
어. 아, 이기네.
편의시설 잘 돼 있지.
진짜 재밌게 봤어, 옛날에.
아니, 이게 시청률이 40%였어? 대박이네.
와, 그게 한국이다. 그거 한국 단이야, 그거. 한국 단인가? 한국 단일걸?
여기, 저기 강화도.
근데 오빠, 입술 찾았어.
응. 입술이 작다고?
수분 뿌렸던 것 같다.
어, 그게 느껴져?
응, 발음 계속 오는 거야. 근데 오빠, 마지막 배 언제야?
어. 마지막 배?
어, 응.
7시쯤인데, 마지막 배 전에 거 타야지. 이따 밥 먹고.
아, 그럼 만약 7시 고 못하면 여기서 자야 돼?
집에 못 가.
아, 진짜? 그럼 거기 가, 그, 어디?
어디?
뭐, 숙소? 가서 거기서 할머니한테 할머니 돈 2개 주세요 라고 하면 할머니가 아, 어떡하지, 하나만 남았죠 이렇게 하고 무조건 한 번만 있어.
어.
다른 남녀 오면 또 한 번 더 생겨. 어디서 생기는지 모르고.
아진아, 우리 같이 살고 있어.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갈 때나 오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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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보면서 이렇게 얼굴 이렇게 밝아지고 오, 오빠 왜 그래 왜 그래 이렇게 하면서 7시 뒤에 가자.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이거 바다야. 아, 바다다. 와, 바다다. 아, 와, 겁나 시원해. 혹시 모르니까 갑자기 빠질까봐.
<laughs> 아, 근데 여기는 진짜 추천이다.
어?
신시모도는. 오기 잘했다.
어.
진짜 view가, 와.
그래도 별로 많이 시원하지 않긴 해.
그치, 아직까지.
그래도 느낌이 좋아.
여름이 바뀐대. 한국 여름이 8월이 아니고 9월, 10월까지로 바뀔 수도 있대.
응. 10월까지?
응.
어떡해? 나 벌써 가을 옷 다 샀는데?
뭘 어떻게.
<laughs> 10월에 입을 옷 다 샀는데?
아니, 올만하네, 캠핑. 이게 1박 2일로 잘 거면은 저기서 빌려갖고,
응. 나 지금 진짜 바비큐 땡겨.
아진이 여기서 바베큐 하면은 먹을 거 없으면 여기 나와서 잡아갖고 올 것 같아.
<laughs>
그지? 어?
여기 갯벌도 있고, 생선도 있고.
그러니까 갯벌도 있고.
와, 엄청 컸네, 얘는. 얘 봐봐, 얘 봐봐. 컸어, 컸어.
뭐?
코코.
아, 망둥어? 오, 빨라, 빨라, 빨라. 빨라, 빨라.
<gasps> 신기해. 나는 그거 처음 알게 됐어. 물고기 갑자기 바닷가 고기 되는 거고. <gasps> 오빠 콜이야, 콜, 콜. 에, 없네.
없어.
어떡하지? 없네. 와, 진짜 굴 먹고 싶다, 갑자기. 여기 굴 왜 이렇게 많아? 나는 평생에 아마 상어이었나 봐.
왜? 상어가 굴을 먹나?
아니, 이렇게 나는 그 해산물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어. 아.
아니면 꽃게였나?
다슬기 엄청 많아.
다슬기?
어, 다슬기다, 다.
응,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laughs> 한번 패니까 너무 힘들어?
힘들어.
튜브 있어, 차에.
강화도까지 가라고?
수영도 배웠잖아. 한번 저까지 한번 헤엄쳐. 할 수 있잖아.
그냥 솔직히 말해. 보험 몇 짜리?
아, 이제 보험 재미없어.
재미없어?
자꾸 그럼 진짜 가입한다.
아니, 쭉 가면 안 돼. 많이 빠질 것 같다.
그래도 돼? 내가 테스트 해볼게.
좋은 남편이었어.
아니, 전혀.
<laughs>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네.
아니, 그러니까 <laughs> 좀비는 앞으로 차에서 두고 다녀야 돼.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아. 이 구멍들이 다 개인가 혹시?
아닐걸? 얘는 이렇게 되는 거고, 걔 고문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아, 이 전문가야?
헉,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원래 그거도 있네.
아, 조개?
어.
<laughs> 표정이 지금 너무 아쉬워하는데?
아, 너무 아쉽지. 가자. 아, 나 여기 계속 있으면 올 것 같다.
이쪽까지 보자.
아니, <laughs> 이거 뭐야. 봐봐, 얼마나 깊은지.
아니, 여기가 왜 이래 갑자기? 아까 전까지는 괜찮았잖아.
여러분, 여기서 2010년 전에 살았던 인간 발바닥.
근데 왜 2000년 전도 아니고 2010년 전이야?
그냥 그렇게 알았다고 해. 발바닥 찾아봤습니다.
발바닥? 어디?
여기 있습니다.
이거
봐봐. 발톱 얼마나 깊었어. 여기 얼마나 무거웠을까.
애기 발바닥인데 그냥? 이거 애기 비하하는 거야? 뭔지도 모르는 애기?
여러분, 옛날에 여기서 디노사우루스 살았어. 여기야.
뭐, 공룡?
트리스테라노스, 파라타노스. <laughs> 나 그거 제일 재밌어.
저긴 돈 내야 돼.
애들만 쓰는 거야. 어차피 돈 내도 못 쓸 줄 알아.
<laughs> 애들이잖아, 6세.
누구?
정신연령으로. 가서 우겨, 나 6세라고, 6살이라고.
아, 그래, 그래. 아, 아빠, 거기 가자.
어디?
거기 가자, 아빠.
잘 갔다 왔어?
아, 어.
화장실 깨끗해? 근데 표정이 왜 그래?
김치전 냄새.
아, 우리도 텐트 있긴 있어, 차에.
아, 먹을 게 있어?
없어?
<laughs> 그럼.
아, 근데 김치전 냄새 장난 아니다.
그러네.
고기 냄새보다 김치전 냄새가 오랜만에 싹 들어오니까 캠핑장에서 김치전 냄새가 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아마 그걸로 했을 것 같다.
뭐.
믹스 있잖아, 요즘 파는 거야. 그냥 물에다가 섞고 하는 거.
아, 그치, 그치. 요즘에 우리 지금 저쪽에다가 차 공터에다가 세워놓고 구봉산 한번 가보려고 이렇게 다시 되돌아가고 있는데 너무 멀다.
원래 이렇게 멀었나?
멀었어. 우리 많이 왔어.
휴대용 선풍기 갖고 왔을걸.
근데 그 도시의 더움의 느낌이 달라.
응, 답답하지 않지.
바닷가인데 어떻게 습한 게 좀 덜하지? 아, 왜?
예쁘다. 뭔가 플라스틱 것처럼 생기는 거야.
아, 이거 열매야, 열매.
와, 목걸이 같다. 읽고 싶은데 읽을 수가 없어.
아,
가자, 가자.
밤 하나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오, 깜짝아, 뭐야.
뭐지?
개구리야, 개구리. 개구리.
어디?
<laughs> 열로 들어갔어. 어, 깜짝 놀라네.
여기 사람들 왜 와?
이거 보려고 오는 것 같아. 이 풍경.
그러네. 그림 좋네.
그치?
밤 따고 계시나? 갑자기 혼자 흔들려 나무가?
뭐지?
아까 저기서 혼자 흔들렸어 나무가.
한국에서 온 손이 있어?
여기 아닌가 봐, 아진아. 구봉산 길이.
그래?
길은 잘못 왔지만 좋은 풍경은 다 봤네.
그러네.
야, 여기서 보니까
이쁘다.
이쁘네. 밤은 안 보이지?
응. 오.
메뚜기네. 아, 여친가?
메뚜기하고 그 율치 차이가 있어?
생긴 게 달라.
아, 율치 혹시 그 큰 거야? 이렇게 긴 거?
긴 건 방아깨비.
아. <laughs> 가족 구성원 너무 많은데?
어, 뭐야 이거? 깜짝아. 이거 뭐야?
뭐지? 뭐 떨어졌어?
아니, 뭐가 뜨거운 게 떨어졌어. 옷에 묻었어?
응.
이거 어디 열매인가? 깜짝 놀랐어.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까. 그냥 뭐가 떨어지면은 안 놀라는데 뜨거워.
응. 아까 그 나무 흔들렸던 귀신 여기서 오줌 쌌어.
새똥 아닌 게 어디야.
<laughs> 응.
근데 아쉽게도 밤 떨어진 거 보려고 그랬는데 밤은 안 보인다.
뭔 줄 알아?
왜?
아직 낮으니까.
아, 또 아직이야?
아, 춥다. 사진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높은 데다가 집을 짓는 이유가 있다니까. 풍경이 좋아서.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오케이? 지워지네.
귀신 화났고 피 이렇게 입에다가
응. 심야괴담의 제보에 각색해서 어느 날
남편하고 거기서 마지막 배 놓쳤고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뭔가 바닥에다가 쭉 튀어나왔고 보는데 아무것도 없었다. 무덤 옆에 있었는데 갑자기 나무 옆에 나무가 혼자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래서 아, 이거 여기서 계속 있으면 안 된다. 떠납시다라고 가는 순간에 나무에다가 비 흘리면서 그래서 남편이 어 했고 이렇게 얼굴 봤는데 하는 귀신이 있었어.
왜 맨날 귀신 할 때마다 <laughs> 이래?
귀신 소리 하는 거니까.
배고프다.
물 줄까?
물 먹고
아이스팩 물병보다 더 많아.
준비성이 철저하잖아. 다 갖고 오잖아. 이거 뭐야? 아까 아진이가 떨어뜨린 거지? 잊어보니까.
그치? 아, 걸렸어 지금.
이거 뭐야?
어, 걸렸어.
배고프다. 밥 먹자.
밥 먹자.
맛있대는데. 아진이는 저기 그거 좋아하니까 전복 해산물이랑 소라? 이거 1인 되는 거죠?
여기 소주 맥주 배 사라졌어.
그러네. 뜨뜻한 거 먹으니까 살겠다.
잠깐만.
감사합니다.
이게 소라, 그냥 초장 비빔밥. 괜찮아?
응.
더 줘?
조금만. 감사합니다.
가위로 쓰시고 섞어 드세요.
네. 아, 엄청 많네. 왜?
맛있다.
맛있어? 해산물 진짜 좋아하는구나.
먹어봐.
숟가락으로 퍼먹어. 눈 커졌네? 맛있나봐? 아, 멀어서? 본격적으로 먹게?
이게 뭐야? 작은 거?
해삼. 바다의 인삼. 몸에 좋은가? 이거. 아까 아진이 먹은 거 이거.
아, 처음 봐.
해삼.
처음 먹어. 처음 먹는 거야.
아진이 해삼 좋아하네.
어, 맛있었어. 근데 <laughs>
지난번에 멍게도 좋아하더니. 다 좋아하는 거야. 전복도 좋아해, 멍게도 좋아해, 해삼도 좋아해.
응, 오빠도 좋아해. 다 좋아해. <laughs> 아, 진짜 대한민국 이쪽으로 보는 게 너무 멋있다. 느낌이 달라. 대한민국. 이렇게 바다 뒤에 있는 대한민국.
나는 달달한 거. 그린티 라떼.
나 지금 초코나무 라떼 해올까?
해봐.
응. 사줄게. 내가 사줄게.
그거 오빠 카드인데? 오늘 어땠어?
어우, 재밌어. 진짜. 다른 나라로 왔던 것 같아. 해외.
모로코에는 섬 없다 그랬지 많이. 이렇게 관광하는, 그지?
응, 응.
근데 확실히 다르긴 달라, 섬이. 여기저기 이렇게 다녀봤는데 확 다르네.
그리고 딱 이렇게 대한민국 앞에 보이는 거야.
근데 신기하네. 나만 그런가? 한국 사람인데 다른 한국 분들도 이렇게 이 섬에 딱 오면은, 제주도는 근데 그렇지 않았어. 제주도는 그냥 제주도내였는데 와, 여기는 느낌이 다르네. 확실히 뭔가 힐링되는 기분이 있네.
아, 그치. 근데 아까 그 사람들 다 어디 갔어? <laughs> 아까 누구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되게 바글바글 할 줄 알았거든. 여기저기 가도 크지 않으니까.
응.
근데 없어. 다 어디 갔어? 해변에도 별로 없고. 그렇게 오랜 시간도 안 걸려. 딱 그 볼 수 있는 데가 딱 두 군데인 것 같아. 그 수기 해변하고 모도에 있는 박주기. 그 다음에 저수지는 뭐 딱히 굳이 안 가봐도 될 것 같고. 저수지는 거기가 더 나아. 그 부여의 궁남지. 부여.
아,
오늘은 이제 배 타러 가야 되니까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왜?
싫어.
그럼 여기 있어. 나 배 탈게. <laughs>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의 <laughs>
님은 내비 찍고 집에 간단다. 어디가 났는데? 아진이도 똑같이 그냥 길?
나 바다.
아, 바다 수기 해변? 다른 해변이랑 느낌이 달랐어?
여기는 갯벌도 가지고
<laughs> 갯벌 바다 세트니까. 만약에 다음 주에 또 와. 그러면 여기 섬 놀러 올래? 아니면 갯벌 갈래?
배 타고 섬 오고 갯벌도 가고.
갯벌 가고? 마무리합시다. 이제 집에 가야죠.
가기 싫어.
그래? 그럼 내가 할게. 오늘은 여기까지고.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잠깐. 구독 안 하면 80%야.
<laughs>
구독하면 20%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왜? 재미없어?
그지? 왜야 왜? 점점 늘어나고 있어. 조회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구독 안 하면 늘어나. 슬픈 현실이지. 와, 눈물 연기는 잘한다. 바로 눈물 흘리네.
눈물 어디 흘려?
지난번에 수영할 때도 이거 연기한 거 아니야? 괜히?
누가 들어도 나 진짜 여보 같다.
여우? 아니, 여우는 아니야.
갑자기 휘 생각해.
여우는 아니야. 그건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야. 아진이 보고 여우 같다고 <laughs> 생각하는 사람 아마 없을 거야. 여우 같다고. 오늘은 좀 잔잔했고.
오늘은 좀 자상했고 충전도 많이 했고
그치.
다음 주부터 일주일 새로운 주 힘있게 시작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급하면 알아요, 알아요.
뭐 얘기하려고 그랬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에이, 어디 가요? 구독 공주하고 가세요. <laughs> 지금까지 아진이었습니다. 안전 운전 부탁드립니다.
그냥 사람 타고 가는 것보다 차로 타고 가는 게 기분이 다르네.
그쵸. 조금만 핸들이 쭉 어느 쪽으로 꺾으면 상가. <laughs> 어?
입수하고 싶어? 바다 들어가고 싶어?
아니? 동해물과
왜 갑자기 동해물이야? 서해에서? <laughs>
서해물과. 이거 뭐야? 앞에 안 보여.
왜?
뭔가 넘어질 것 같아.
후룸라이드?
웃지 마. 이런 거 재밌지 않아.
동사에 올라왔어요.
사람 다르네?
응, 아 이거 크다.
그러네. 어? 벌써 출발했네?
응, 출발했어 아까.
아, 그것 때문에 핑핑 하고 있어?
응.
이쪽 봐봐. 이거 캡처해줄게.
위험하지 않아? 위험하지 않아?
위험해. <laughs> 겁먹었어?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나 잡아, 나. 뭐 새가 위험하다고?
아.
다 왔어. <laughs> 저 앞이잖아.
헤어 샴푸 광고 찍는 거야.
미용실 원장님 같아. 모로코 미용실 원장님.
아, 맛있는 새우깡.
새우깡 다 들고 다녀.
새우깡 하나 주세요. 나도 새우. 꾹꾹꾹꾹꾹꾹. 나도 새우깡 먹고 싶어.